결국에 이 둘이 시즌 1과 다시 한번 반복되는 리벤지 매치가 됐습니다.
네.
이때 주목을 굉장히 많이 받았던 게 결승 올라온 선수도 저랑 무릎형 이렇게 똑같았고 같은 뭐 캐릭터, 같은 스테이지, 그리고 같은 뭐 대회 때 결과가 달라가지고 굉장히 의미가 있었고
이렇게 하라고 해도 못해요.
네. 긴장감을 오
아, 서로
제가 알기로는 같이 물 마시는
똑같은 타이밍
예, 똑같은
장면이 엄청 화제였던 걸로
밀어줘.
타이밍에.
기억하는데
왼발 왼발 심리전 한번 울산 어떻게 아, 막겠어.
오! 자, 레이지도 아니에요. 레이지도 아니에요. 레이지도 아닙니다.
막아야 돼요.
자, 가네요, 울산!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가나요? 아, 울산! 울산이 사고를 칩니다! 드디어 남쪽 무릎을 넘어서는 울산입니다!
아, 저도 진짜 눈물 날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결승 자리에서 무릎형이 이긴다는 게 굉장히 좀 의미가 깊어요, 선수한테는.
지금 과몰입하게 되는데요. 중계하면서.
이게 울산 선수의 표정만 봐도 이게 그간 얼마나 좀 많이 힘들었는지, 그리고 이 자리까지 얼마나 올라오고 싶었는지를 좀 느끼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